안녕하십니까, 앤트하우스 김대장입니다. 2023년 9월 6일 오전 시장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전일 이제 그 전전일이 미국 노동절로 시장을 하고 어저께 미국 시장이 개장을 했죠. 일단 3대 지수는 일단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일단 뭐 큰 폭의 하락은 아니었지만 사실 마감 1시간 전까지는 나쁘진 않았어요. 사실 나스닥 관련해서들 기술주들 뭐 상승하면서 좀 반등하는 모습을 분명히 보였었거든요. 근데 제가 딱 3시쯤에 잠들었으니까 그래서 마감 딱 1시간 하고 이 정도면 괜찮겠다고 잠들었던데 마지막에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국제유가가 계속 국제유가가 급등하다 보니까 하방 압력이 좀 강해져서 마무리에는 좀 하락세로 마감을 했더라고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사우디도 지금 하루에 100만 배럴을 감산하기로 일단 연말까지 계속 지속하기로 했고, 러시아도 하루에 30만 배럴을 감산하기로 지속을 했습니다. 그러면 한 달, 뭐 단기간이 아니라 일단은 연말까지라고 일단 밝혔기 때문에 유가 급등이라든지 또는 국제금리 상승에 대한 부분에서 이런 뭐 좀 안 좋은 장, 이제 좀 흐름이 좀 약한 장은 좀 지속될 것으로 보여져요. 그럼 저희가 여기서 지금 봐야 될 부분은 지금 저희가 계속 뭐 IAA부터 해서 뭐 그 전기차 관련해서 자율주행 관련해서 또 지금 AI 로봇 관련 지금 굉장히 지금 쏠림 현상도 심하고, 그죠? 테마주 열풍으로 지금 가고는 있는데, 만약에 이게 지금 계속 미국 시장이 연말까지 지금 뭐 이렇게 큰 호재가 뭐 연말까지 이렇게 쉽게 가지는 못할 거예요. 그렇다고 하면 지금 우리 시점에서 보면 개별 종목으로 계속 장세는 유지될 거지만 오늘 역시도 과연 이 어저께 좀 급등했던 게 보안 관련주들이죠. 보안 관련주라든지 또는 의료 AI 쪽에서 오늘 오전에 시저가에 들어가야 될 것이냐도 많이 고민하실 건데, 사실 저는 그건 좀 보수적으로 생각해요. 왜냐하면 이미 어제 시간에서도 많이 떴고요. 그리고 보안 관련주들도 보면 지금 현재 매출 규모라든지 이미 뭐 탄탄한 구조돼 있는 종목들은 이미 많이 떠 있어요. 그렇다면 그거 왜 흐름을 봐야 되는데 그러기엔 시총이 너무 약하고 아직까지는 좀 미흡하다. 그러면 지금 여기서 뭘 봐야 될 것인가. 어제 미국 시장에서도 테슬라가 4% 이상 급등을 했죠. 왜? 국제유가가 자꾸 상승하다 보니까 이게 장기간 좀 지속될 수 있다고 판단하에 테슬라 관련주들, 뭐 전기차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다. 그럼 우리도 좀 전기차 관련주들을 봐야 되지 않겠느냐? 근데 저는 그 의견에는 단기적인 흐름에는 동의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전기차나 전기차 그런 소부장 정도로 지금 종목들을 보고 있고, 실제 오늘도 일단 종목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그 중에 이제 의료 AI가 뭐 분명히 산발적으로 분명히 추세는 올 거예요. 의료 AI가 왜냐하면 실적이 좀 그 AI 중에서 가장 빨리 나올 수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의료 AI 종목들이 괜찮게 올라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 또 한 종목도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전기차 관련주들, 그다음에 의료 AI 관련주들 해서 한 두 종목 정도를 오늘 장중에 한번 오픈을 하도록 하겠고요. 제가 장중에 한 오전장 좀 지나가면 또 제가 직접 또 한번 종목 추천 통해서 한번 인사드릴 테니까 장 시작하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오늘 뭐 쉽지만 않은 시장이, 어저께도 사실 하락 종목이 훨씬 많은 시장이었죠. 거기는 저희 어저께 또 텔렙스부터 해서 뭐 클라우드웍스까지 뭐 두 자릿수 수익을 내면서 큰 성공을 이뤘고, 오늘도 한번 화이팅해서 활기찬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화이팅입니다.